같이 해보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한 번 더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아멘. 오늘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하시죠. 옆 사람 보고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입니다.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께 부활을 축하하고 부활의 영광 돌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에는 오늘 본문 말씀 띄워주세요. 세 가지가 나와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음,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간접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배경은 예수님께서는 성금요일 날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셔서 오후 세 시에 하나님 품으로 운명하셨습니다. 죽으셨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금요일 날 해가 떨어지는 여섯 시부터 안식일이 시작이 돼요. 안식일이 시작이 되면 장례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향품도 들고 다니면 안 돼요. 쌀 한 주먹 들고 다니는 것도 안식일을 깨치는 것이요. 유대인들은 지금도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면 안식일을 깨치는 거예요. 밤에 스위치, 전기 스위치를 켜도 안식일을 깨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뉴욕에 가서 뉴욕에 대학을 다닌다 하면 유대인 근처에서 잘하면 아, 좋은 알바를 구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안식일날 불 켜고 끄고 이런 거 다 해줘야 됩니다. 아, 잘 모르시나 본데 좋은 알바예요. 그래, 그러니 얼마나 위선적이냐. 뉴욕의 빌딩이 얼마나 높습니까? 근데 거기 금발의 여인이 엘리베이터 안에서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한국인인 제가 들어갔어요. 어떻게 합니까? 삼십삼 층 좀 눌러주세요. 삼십삼 층 누르고 저는 꼭대기 쪽으로 가봐서 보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가다가 손이 멀쩡해. 얼굴도 멀쩡해. 왜 저보고, 어, 버튼을 누르라고 했죠? 아, 자기는 유대인이래. 아, 그래서 예? 그랬더니 아, 유대인은 안식일을 깨치면 안 된대. 하나님한테 벌 받아서. 그러면 아니, 당신이 벌 받는 일을 왜 나를 시키냐고. 하나도 이상하, 안 이상해? 나는 벌 받아도 돼요? 그게 유대 종교의 외식이란 말이에요. 겉모습이란 말이에요. 쥐들만 살려고 남을 써먹는 거예요. 알바비 주고. 그게 못된 거죠.
근데 오늘 중요한 건 뭐냐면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운명하시고 복잡한 일이 벌어졌을까? 해가 떨어지면 안식일이기 때문에 급히 아리마대 사람 부자 요셉의 빈 무덤에 예수님을 안치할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안식일이 지나서 해가 떠오르면 주일날 새벽 미명부터 이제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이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와 다른 여자분들이 예수님 제대로 장례 못했어. 향유와 향품을 발라야 돼. 우리로 치면 방부제 바르고 잘 모셔야 돼 하고 새벽 미명에 가게 된 거예요. 가면서 그들은 야, 한 다섯 여섯 명의 장정들이 돌문을 굴려야 되는데, 왜냐하면 시체를 다른 사람이 훔쳐갈 수도 있고 짐승들이 뜯어먹을 수도 있으니까 보통 사람 두세 사람이 모여서는 이 무덤문을 못 열도록 부자들은 두꺼운 무덤문을 썼는데 장정 다섯 여섯 명이 밀어야 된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이걸 우리 여자 셋이 밀어낼 수 있을까 걱정하며 갔는데 이게 웬걸 무덤문이 굴려져 있고, 할렐루야, 그 다음에 빈 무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나? 예수님 시체를 누가 가져갔나? 아니면 훔쳐갔나? 아니면 짐승이 물어갔나? 그런데 그때 천사들이 나타났단 말이에요. 그러자 오늘 오 절 본문이에요. 같이 읽어보세요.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이 두 사람이 천사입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아멘. 천사들이 말한 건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간접적으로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이 말을 하니까 어리둥절했겠죠. 두 번째로는 직접 말해요. 내가 너희들이 누굴 찾는지 아는데 여기 계시지 않고 부활하셨다, 살아나셨느니라. 세 번째로는요, 제일 중요한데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게 왜 중요해요? 지금 천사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선언하는데 천사들이 지금은 왜 안 나타나요? 지금 천사들이 나타나서 성탄절 오늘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느니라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어? 지금 요셉아, 내 아내 마리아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라 하면 큰일 나요. 왜? 성경 다 던져버려야죠. 뭐만 들으면 돼요? 천사의 말만. 아니, 비나이다 비나이다 해서 천사 만나면 바지가랑이 붙잡고 그 말이 중요해요. 천사 말이 중요합니까? 성경 말씀이 중요합니까? 성경. 그래서 그 전에는 하도 말씀을 안 믿고 또 말씀을 집안에 비치도 못하고 갖고 다니지도 못하고 그래서 계시로서 천사들이 등장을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성령을 보내주신 다음에는 말씀 안에서 성령을 통하여 지시하심을 받고 성령을 통하여 깨우침을 받고 인도하심을 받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분명히 아실 수 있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천사들이 한 말이 중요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는 여자여, 막달라 마리아에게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뭐라고 하셔요? 죽은 자 가운데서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이천이십오 년도 부활절에 죽은 예수를 찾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눈은 우리 눈과 달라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이 땅에서도 살아있는 자요. 옆 사람 보고 해보세요. 당신은 살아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걸 누가 몰라요. 그런데 혹시나 천국으로 이주하시고 돌아가셨어도 죽은 자예요. 하나님 앞에선 산 자예요. 산 자입니다. 할렐루야. 그게 다르다는 거예요. 아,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걸 누군 몰라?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면 지금 살아있어도 산 자예요. 근데 하나님의 눈은 이 땅에서 사람들이 죽었다 해도 죽은 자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죽었어요? 사흘 만에 부활하셨죠. 그래서 왜 죽은 자 가운데 산 자를 찾느냐 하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요, 죽었다고 해서 죽은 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눈은 산 자입니다. 할렐루야. 그 의미를 가지고 한 번 더 해보세요. 옆 사람 보고 당신은 살아있습니다. 당신은 죽어도 살아있습니다. 아멘. 이게 왜 중요하냐면 반면에 지금 살아있다고 까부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많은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못 믿으면 하나님의 눈은 지금 죽은 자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그가 산자가 되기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 기회를 주실 것이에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죽은 자도 죽은 자요, 산 자조차도 지금 죽은 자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든 만나서 살아나라고 주님이 바라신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천이십오 년도 부활절에 죽은 자 가운데서 죽은 예수를 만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주님 사셨으니 죽은 자 가운데서가 아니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산자로 산 예수님을 만나 내 인생이 생명으로 구원으로 영광으로 세움받기를 원합니다. 양은 주인의 음성을 알아요. 주인은 양을 알아요. 그래서 여자야 할 때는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 여자야 할 때는 막달라 마리아가 몰라요. 그런데 마리아야 하고 예수님이 부르시니 예수님 그 마리아의 눈이 떠져서 동산지기인 줄 알았다가 예수님인 줄 알고 라보니 하고 달려듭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예수님 안 믿으면 오늘 살아있다 한들 죽은 자와 방불해요. 그런데 예수 믿으면 이미 죽은 자도 산 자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그 속에서 세움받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결론이란 건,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도 부활절을 통하여서 뭐를 해야 되느냐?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처럼 자기를 찾는 자를 만나주신다. 그러니까 오늘 이천이십오 년도에 내가 예수님 나를 만나주세요. 부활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해주세요. 나도 막달라 마리아처럼 주님이 내게 오시고 나에게 생명이 되시길 사모합니다. 자신을 찾는 자에게 오늘 예수님 나타나셔요. 근데 산 예수를 찾는, 부활의 예수를 찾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부활은 이미 성취되었어요. 동시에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발견되어야 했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생명과 구원, 응답, 치료로 예수님이 발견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주시어서 성령 안에 부활 생명의 예수님이 나에게도 생명의 주인으로 감격으로 은혜로 발견되기 원하고 우리와 우리 자녀 자손들에게 발견되기 원합니다. 질병 가운데 죽어가는 자에게도 발견되기 원하고 지금 살 길이 없다고 탄식하고 눈물을 흘리고 길바닥에 나앉게 생겼네, 내 인생 끝난, 끝난 것 같네 하는 자들에게도 발견되기 원해요. 오늘 막달라 마리아를 통하여 예수님이 부활하신 게 아니고 이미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여자들이 찾아올 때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의 주님이 발견됐잖아요. 생명의 주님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도 꼭 예수님 내 안에 오시옵소서. 나와 함께 하시고 생명의 주인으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 축복이 일어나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활의 오늘 이천이십오 년도 부활의 의미는 뭔가? 첫 번째로 이 부활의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내 죄를 대속하시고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구원받게 하신 것이 부활이다. 부활이 뭐냐? 예수님 부활 안 했으면 아무 소용없는 죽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부활하셨으므로 아, 예수님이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셨고 내 죄를 대속하셨고 내 허물을 씻어주셨다는 확증이란 말이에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부활의 주님 할 때마다 같이 해보세요. 부활의 예수님, 부활의 주님, 내 죄가 사해진 줄 믿습니다. 영생 얻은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예수님이 내 죄를 사해 주셨는지 나를 대신해 죽으셨는지 다 사기요, 알 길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진실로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이 내 죄를 대속하시며 구원이었구나 알게 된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제일 중요한데 부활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세상을 이기셨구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고운불가 담대하라. 세상을 이겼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죄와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마귀를 이기시고 승리하셨다는 표징이다. 그래서 같이 해보세요. 옆 사람하고. 예수님 승리가 내 승리입니다. 아멘. 부활이 왜 중요하냐면 십자가에서 내 죄를 대속하셨다는 확증이요, 내, 나를 구원하셨다는 승리의 확증이란 말이에요. 두 번째로는 예수님이 죄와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이기심으로 이기심으로 마귀도 이기시고 세상도 이기시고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걸 드러내셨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기심과 승리가 누구의 승리예요? 나의 승리요? 우리 성도님들의 승리요?
영원한 생명의 승리인 줄 믿습니다. 이 주님이 뭐라고 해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그 승리가 나의 승리야. 세 번째로는요, 예수님이 살아나셨으니 누구도 살아난다? 같이 해보세요. 나도 살아납니다. 당신도 살아납니다. 아멘. 그거예요. 뭐 겁나요? 한 세상 열심히 살아보는 거지. 할렐루야. 아, 내가 학생회 회장이 되었다. 아, 막 청년부 회장이 되었다. 고민이 많은 애들이 있어요. 아, 그런데 아, 회장 됐으니까 어떻게 해요? 예수님과 함께 뛰어보는 거지 뭐. 그거예요. 오늘 마찬가지. 부활의 주님과 함께 내가 부활할 것을 확인한 날이 오늘이에요. 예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라는 걸 확인한 날이 오늘이에요. 내 죄가 씻기고 허물이 다 씻어진 걸 확인한 날이 오늘이에요. 그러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주님, 내가 주님과 함께 죽었다, 주님과 함께 살아났으니 뭐 하라는 거예요? 이제 생명으로, 구원으로, 영광으로, 승리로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며 이기며 살게 하옵소서. 이제 누가 오십 가지로 나를 욕해보세요. 가슴을 한번 내밀어 봅니다. 예수님이 이기셨으니 끄떡없다, 끄떡없다. 아멘. 아, 그러면 좀 얄미워가지고, 예, 얄미워서 더 꼬집을지 몰라요. 입 안도 꼬집고 어디 아픈 데 찾아 꼬집을지 몰라요. 그런데 끄떡없다. 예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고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에요. 오늘 결론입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영원한 새 생명으로 나아가는 부활의 문임을 예수님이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확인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죽은 자 가운데서 죽은 자로 사는 게 아니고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서 오늘 산 자로 예수 이름으로 사업도 살아나라, 가정도 살아나라, 예수 이름으로 직장도 살고 내 인생도 살아나라, 삶의 부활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꼭 축복합니다. 그래서 열한 시 예배가 삶의 부활의 이야기예요. 오늘 그 축복이 있어서 오늘 새벽에 꼭 잊지 마세요. 예수님의 부활로 내 죄가 씻어진 것이 확증되었고 예수님의 이기심이 나의 이기심이고 그 다음에 반드시 나도 예수님처럼 부활하고 다시 살아난다는 확증이 오늘 새벽이다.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가면 하나님의 영광과 생명 구원이 나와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을 통해 흐르며 열매 맺고 축복의 길 가게 됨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십자가의 대속과 부활을 통하여 승리로 영광으로 영원한 삶으로 우리에게 확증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도 그 길을 따라 예수님 부활을 통해 내 죄가 씻어진 걸 확인하고 예수님 승리가 내 승리니 예수 이름을 선포하여 마귀는 쫓기고 병든 자는 치료되고 삶이 우겨쌈을 당한 자는 자유함을 얻고 생명이 흐르는 승리와 구원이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